안녕하세요. 이번에 공부할 기업은 이오테크닉스 반도체 기업인데요. 이 반도체 기업 중에 이 친구는 이제 레이저 응용 장비, 반도체용 레이저 마킹, 그러니까 이 반도체에서도 레이저를 사용하는 장비를 만드는 회사예요. 이제 들어가 봐도 이제 뭐 이제 레이저, 이제 뭐 레이저, 이제 피씨, 피씨비도 레이저로 뚫네. 아, 피씨비 인쇄회로 기판 있잖아요. 이런 것도 이제 레이저로 뚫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이, 어, 이거 좀 잘 하시는 분이 그 아이티의 신, 그 유튜브에 있거든. 아이티의 신 어쩌고저쩌고 그분? 그분이 진짜 이 잘 아세요. 상세하게. 어, 그분 거 영상 참고하면 되게 좋고, 일단은 이오테크닉스라는 회사를 한번 이제 리포트를 하나 봅시다. 이게 일월달 최근에 나온 건데 올해에도 안정적인 실적 개선을 예상한다고 하네요. 이오테크닉스에 대한 매수를 이런 식으로 전망을 하고, 이천 이제 사 분기, 이번 연도 사 분기에는 어, 비, 계절적 비수기 때문에 실적이 조금 둔화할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솔직히 주가는 이번 분기의 실적을 되게 크게 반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분기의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면 그렇게, 어, 주가 측면에서 크게 오를 만한 그런 게 없다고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누가 뭐래도 미래에 성공한다 이런 말이 있어도 결국에는 주가는 뭐랄까 이 분기 실적이 되게 중요해요. 어, 분기 실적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실적이 성, 안정적으로 성장을 할 것 같아요. 어, 뭐 레이저 장비, 피씨비 드롤 장비, 샬라샬라. 이제 영업이익은 사천이백억과 팔백구십억을 기록하면 전년 대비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근데 조금 그러지 않나? 그러니까 레이저 장비 디램 최신 미세 공정에 적용되는 대수가 지속적으로 증가 중이긴 하대요. 근데 육, 칠 퍼센트는 조금 많이, 조금 적은 거 아닌가, 성장성이. 어, 좀 그렇다고 판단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이 회사가 제일 점유율이 높은 게 마커래요. 이제 레이저로 삼성전자가 만들었으면 삼성전자가 만들었다고 레이저로 마커로 표시하는데, 이 시장 부분에서 구십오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이게 독보적인 회사라고 볼 수 있대요. 근데 이것도 제가 봤을 때 꾸준히 증가, 봐봐, 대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여기 분기별 매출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여기서부터 보면 이렇게 사 분기, 다시 이천, 이게 사 분기면 줄어들었다가 일 분기, 이 분기에 다시 상승하고 이런 식으로 좀 계절성을 좀 타는 기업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한번 이제 볼까요? 이오테크닉스. 이오테크닉스는 시총 일조 이천억 이 회사고, 어, 옛날부터 쭉 매출액을 보면 최근에 매출액이 꾸준히 엄청 증가한 걸 볼 수 있어요. 이천십칠 년도에도 한번 증가를 했었고, 그때 이후로 십구 년도에 쭉쭉 빠지다가 이십 년도에 증가, 이십이 년도에도 쭉 증가. 어. 근데 좀 실제 극적이죠. 이십 년도에는, 아, 이게 봐봐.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되게 안 나오다가 이십 년도에 또 나오다가 이십일 년도엔 좀 극적으로 훨씬 더 또 많이 나오고, 어. 막 엄청나게 실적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아마 반도체 사이클 때문일 거예요. 반도체 사이클은 이제 반도체 이제 디램 가격 때문에 움직이는 건데, 근데 이제 이게 반도체는 이제 사이클 산업이 아니라 성장 산업이라고 이제 다들 말, 말을 해요. 근데 저도 그렇게 동의를 해요. 왜냐면 최근에 반도체도 되게 중요하고, 문, 문, 이제 그 분야는 이제 분명 이제 메모리 분야가 아니라 비모리 분야긴 한데, 어, 파운드리 그쪽이긴 한데요. 반도체가 이제 사이클적인 산업이 아니라 성장 산업으로 분류될 수 있다 라는 거에 저도 충분히 동의를 하는 산업이고요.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할 거다라고 하네요. 오천억에 천백억에 구백억. 근데 아까 보니까 이분은 예상을 한 게 사천이백억에 구백억, 영업이익 사천이백억에 당기순이익은 구백억. 어, 사천이백억이 아니군요. 이게 매출액이 사천이백억이고 영업이익이 구백억 어, 찍힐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음, 애널리스트 각자의 생각이고, 이 성장성이 유지된다면 뭐 오천억이 이 정도도 뭐 거짓말이 아니다. 근데 과거를 봤을 때 사이클을 타는 거 보니까 조금 의심스럽긴 하다. 어, 그리고 이런 기업일수록 분기 매출이 되게 더 중요해요. 네. 왜냐면 한 분기 한 분기 이 회사가 실적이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니까. 어, 꾸준한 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제 이, 이제 이오테크닉스 일 번을 봅시다. 음, 주가가 거의 안 올랐죠. 음, 왜냐면 비싸니까. 왜냐면 이때 엄청 올랐잖아요. 이때 엄청 올랐고, 이제 피이알로 따지면 스무 배? 스물다섯 배 정도. 어.
왜냐면 어, 그 정도 나올 것 같고, 스물다섯 배가 안 나오죠? 실제로 보면 이제 한 열, 스무 배 정도, 스무 배가 살짝 안 나오면 열일곱 배, 열여덟 배 정도 나올 것 같긴 한데, 시총도 조금 일조 정도로 코로나 때 빠, 이게 코로나 때 빠지고 그때 이후로 계속 횡보하고 있는 완전 박스권. 그럼 적어도 지금 실적이 만약에 유지가 된다면 이 십만 원 밑으로는 내려가기가 쉽진 않겠죠. 이번에도 안 깬 거 보면 십만 원 밑으로는 잘 안 깬다. 왜냐면 레이저 쪽에 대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라고 판단이 되고, 대신에 또 실적이 아무리 잘 나오고 뭐 수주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십이만 원 선도 깨기 쉽지 않을까요? 아, 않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할 거면 이 박스권 매매가 제일 맞다고 봐요. 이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십이만 원 전이 십일만 얼마쯤에 이 근처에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되네요. 여기도 보면 최근에 여기도 보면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갔죠. 결국엔 이 근방까지 이런 것처럼. 아니면 좀, 좀만 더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면 십일만 원보다 살짝 높은 한 이 정도? 어, 그냥 매수를 해서 이 정도 근방에 오면, 이거 보면 이렇게 근방에 급등이 한번 나오잖아요. 바닥을, 여기도 바닥을 다지다가 여기 급등이 한번 나왔던 거잖아요. 이럴 때 그냥 매도를 해버리는 거죠. 어, 이런 기업들은. 그래서 매수를 해놨다가 뭐 여기에서 급등이 한번 나왔다, 뭐 이쯤에서 그냥 한 칠, 팔 퍼센트 정도에 그냥 매도 때리고 그 다음에 또 다른 기업 사고, 뭐 충분히 그런 트레이딩이 가능하지 않나 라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대신에 좀 장점은 뭐냐, 이번에 딱 하락할 때도 안 빠졌어요. 이 기업은. 어, 십만 원, 그러니까 십만 원, 구만 원, 팔만 원 이런 round figure라고 하는데, 이런 라인들은 대부분 지지를 해주면 되게 강하게 지지를 해줘요. 십만 원 선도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십만 원 선과 위아래는 그 호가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십만 원 밑에서는 한 호가당 뭐 오백 원이었다면 위에서는 이제 천 원으로 늘어나면서 퍼센트, 한 틱당 퍼센트가 뭐 영 점 이에서 영 점 사로 바뀐다든지 뭐 이런 식의 변화가 있거든요. 주가마다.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round figure가 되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실적만 괜찮게 나온다면, 아직 안 나왔지만 아마 박스권 매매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반도체 산업도 좋고. 네. 그럼 영상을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종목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